반갑습니다. 어, 소금인형이라고 합니다. 네이버 카페 미영주를 운영하고 있고요. 자, 이번 영상은 포착 종목 수익 인증입니다. 에, 삼, 삼월 이십이일 방목매매, 매매 일지입니다. 수익 매매 일지입니다. 오늘은 급등하는 종목이 없었습니다. 종목은 많았는데, 예, 보유 종목은 많았는데 급등한 종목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오 퍼센트대 이상은 몇 종목 나왔는데, 어, 한 구 퍼센트 이상을, 예, 올라가지를 못했군요. 음, 어, 그런 날도 있잖아요, 뭐. 그죠? 음, 그래서 이 주 동안 보유했던 종목 중에 수익 나는 종목들만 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수익이 삼십사만 원대고요. 삼월 육일에는 이제 사백이십만 원대를 찍었습니다. 이제 사백만 원 통과했네요. 자, 제가 드리는 포착 종목으로 함께 수익을 내시기 바랍니다. 자, 대한제당 일 퍼센트대고요. 리드코프 일 퍼센트대고, 태, 대, 태경 비케이 삼 퍼센트대입니다. 엠케이전자는 뭐 약수익이고요. 코메론이 좀 컸네요. 구 퍼센트대. 세아홀딩스는 뭐 일 퍼센트대 약수익이고요. 메다스터디가 이 퍼센트대, 동양생명 이 퍼센트대, 차바이오텍 이 퍼센트대, 지니언스가 크네, 그죠? 십삼 퍼센트대, 그죠? 동양생명 이 퍼센트대, 차바이오텍 이 퍼센트대, 아이엘사이언스가 또 좀 크죠? 칠 퍼센트대, 임팩은 이 퍼센트대입니다. 파이오링크가 삼 퍼센트대고요. 하나투자증권 삼 퍼센트대, 한국토지신탁 일 퍼센트대, 코롱플라스틱 이 퍼센트대, 아토는 일 퍼센트대입니다. 국도, 국도는 약수익이고, 갤럭시 에스엠이 사 퍼센트대고요. 네이버가 이 퍼센트대, 한국정보공학도 이 퍼센트대. 이건 이 종목은 뭐 중복이라, 중복이라서 이제, 예, 어, 정리를 했던 종목이고요. 에, 태경 비케이 삼 퍼센트대부터 한번 볼까요? 아, 이게 아니고요. 태경 비케이. 예. 예. 태경 비케이 뭐 크게 볼 게 없네요. 네. 어, 다른 거를 뭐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수익 큰 걸 볼까요? 코메론 봅시다. 코메론. 코메론 수익이 좀 커야 뭐 볼 게 있네요.
코메. 그쵸. 그쵸. 자, 누차 말씀드리잖아. 그죠? 예. 여기. 여기 올라타면은 오 퍼센트대, 사 퍼센트대, 합이 구 퍼센트대를 먹는 거죠. 그죠? 이 주 지났어. 이 주 보유했어. 그죠? 이 주면 하나, 둘, 셋, 넷. 여기쯤 되잖아. 여기, 여기, 여기. 여기나 여기쯤 되죠. 때 올라타면 되는 거죠. 자, 지니언스 볼까요? 지니언스. 지니언스하고 아이엘사이언스 보면 되겠네. 그죠? 지니언스. 지니언스는 이럴 때 들어가면 되죠. 여기, 여기. 여기 들어가면 좋죠. 이제 수평으로 됐을 때 들어가야 됩니다. 이렇게 내려, 이렇게 하락하는, 이제 그 이평선이 하락하는 구간에서 납니까? 횡보에서 들어가요. 횡보에서 올라탔을 때, 이럴 때. 그죠? 예, 시간이 좀 걸렸잖아. 그죠? 걸리지만 기다리면 되는 거죠. 그죠? 예. 아니면 이때 올라타도 되고요. 예. 그래서 여기 올라탔죠. 여기, 여기 올라타서 한 주 칠 퍼센트대, 오 퍼센트대, 그죠? 이렇게, 이렇게 수익을 보는 거죠. 아이엘사이언스 볼까요? 자, 아이엘사이언스는 여기에 진입하는 거죠. 여기에. 여기에 진입하면은 이제 이렇게 두 번에 걸쳐서 수익을 보는 거죠. 삼 점 오 퍼센트, 사 점 칠 퍼센트잖아. 그죠? 이렇게 수익을 본 거예요. 예? 예. 여기 진입이죠. 일봉상으로는 여기 올라탔을 때 여기 진입이죠. 아니면 여기 이렇게 진입하면 되는 거죠. 자, 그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무료 카톡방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예, 제, 제게 카톡 주시면 누구나 초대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 퍼센트 내외의 수익을 매달 보고 있으니까요. 오셔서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